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화면 앞에 계신 여러분, 혹시 요즘 마음이 무겁지는 않으신가요? 한 해가 저물어가는 12월, 우리는 모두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새로운 희망을 꿈꾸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걸어오시면서 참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때로는 가파른 오르막길에서 숨이 차올랐을 것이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내리막길에서 중심을 잃을 뻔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여러분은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1960년에 태어나신 경자년 쥐띠 여러분, 벌써 65의 나이를 넘기셨네요. 인생의 풍파를 모두 겪으시고 이제는 원숙한 지혜를 가지신 분들입니다. 돌이켜보면 그동안 정말 열심히 사셨습니다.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때로는 자신을 뒤로한 채 달려오신 세월이었습니다. 힘들 때도 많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걸어오셨죠. 그 모든 시간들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주름 하나하나에 담긴 이야기들, 손등에 세월이 새긴 흔적들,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의 훈장입니다. 올 한 해 2025년도 참 많은 일들을 겪으셨을 거예요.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 걱정하셨을 수도 있고, 자식들 걱정에 밤잠을 설치셨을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으셨을 수도 있고, 소중한 분과의 이별을 경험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쁜 일도 분명 있었을 거예요. 손주의 웃음소리, 오랜 친구와의 따뜻한 만남, 작지만 소중한 일상의 행복들 말입니다. 이제 한 해의 마지막 달 12월을 앞두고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올 한 해를 후회하며 아쉬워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감사한 마음으로 마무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감정이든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모든 감정은 소중하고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가 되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따뜻하게 닿기를 바랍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해를 준비하는 이 시간, 여러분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12월이 여러분께 평안과 행복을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정성껏 읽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1960년 경자년생 쥐띠 여러분의 2025년 12월 운세를 명리학적으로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1960년은 경자년으로 천간은 경금이고 지지는 자수입니다. 경금은 단단한 쇠와 같은 기운으로 강인함과 결단력을 상징하며 자수는 깊은 지혜와 생명력을 담고 있는 물의 기운입니다. 이러한 경자년생분들은 타고난 지혜와 강한 의지를 동시에 가지고 계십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천간 을목과 지지 사화의 해입니다. 을목은 부드러운 나무로 유연함을 상징하고 사화는 왕성한 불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은 목생화, 즉 나무가 불을 피우는 기운 속에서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시간을 보내셨을 것입니다. 이제 12월로 접어듭니다. 12월 1일부터 19일까지는 음력 10월 정해월입니다. 정해월은 천간 정화와 지지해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화는 촛불이나 햇빛 같은 온화한 불의 기운이고 해수는 깊고 넓은 물의 기운입니다. 화극수의 관계이지만 정화는 부드러운 불이기에 해수와 만나면 서로를 조절하는 관계가 됩니다. 경자년생분들에게 정화는 재성의 의미를 가지며 재물과 관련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해수는 여러분의 본명 지지인 자수와 자해형충의 관계입니다. 자해형은 서로 상처를 주는 형충으로 감정적인 기복이나 대인관계에서 조심해야 할 시기입니다. 12월 20일부터는 음력 11월 무자월로 접어듭니다. 무자월은 천간 무토와 지지자수의 조합입니다. 무토는 큰 산과 같은 안정적인 흙의 기운이고 자수는 여러분의 본명과 같은 쥐의 기운입니다. 무토는 경자년생에게 상관식신의 기운으로 작용하며 창의성과 표현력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자수가 월지에 오면 본명과 같은 기운이 강해져서 비견의 작용이 일어나는데 이는 경쟁과 동시에 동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12월 전반적으로 수의 기운이 강한 달입니다. 해수와 자수 모두 물의 기운이기 때문에 경자년생분들의 본래 자수 기운과 공명하게 됩니다. 수생목하여 목의 기운을 키우고 이것이 다시 화를 생하는 순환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수가 과하면 금을 생해야 할 수가 넘쳐서 균형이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12월 한 달 동안의 종합운세를 살펴보면 이번 달은 마무리와 정리의 시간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미완성된 일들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정해월에는 재물운이 들어오지만 형충으로 인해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12월 초중순에는 대인관계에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말조심이 필요합니다. 무자월로 넘어가면서는 비견의 작용으로 동료나 친구들과의 만남이 많아지고 협력을 통한 성과가 기대됩니다. 재물운을 살펴보면 12월은 재성이 활성화되는 달입니다. 정화가 천간에 있어 재물의 기회가 보이지만 해수와의 화극수 관계로 인해 쉽게 얻어지지는 않습니다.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받을 수 있으나 과욕은 금물입니다. 특히 투자나 큰 돈이 오가는 일에는 신중해야 합니다. 무자월로 넘어가면 비견의 작용으로 돈이 들어오는 만큼 나가는 일도 생깁니다. 친구나 지인과의 모임이 잦아지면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간관계가 내년을 위한 좋은 인맥이 될 수 있으니 아까워하지 마세요. 건강운을 보면 수의 기운이 강한 달이라 신장과 방광, 비뇨기 계통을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날씨가 추워지면서 하체가 차가워지기 쉬우니 보온에 신경 쓰시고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형충의 기운이 있는 정해월에는 감정적인 스트레스가 신체로 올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수면이 중요합니다. 무자월에는 과식이나 과음을 조심하세요. 송년 모임이 많아지면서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절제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업운과 직장운을 살펴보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12월 초중순에 새로운 거래처나 파트너를 만날 기회가 있습니다. 정화 재성의 기운이 작용하여 수익 창출의 가능성이 보이지만 서두르지 말고 신중하게 검토하세요. 계약서나 서류 작업에서 실수가 없도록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인 분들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평가나 정산 업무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성실하게 마무리하는 모습이 상사의 눈에 좋게 보여 내년도 좋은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무자월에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혼자보다는 팀워크를 발휘할 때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연애운과 가정운을 보면 미혼이신 분들은 12월 중순 이후 무자월로 넘어가면서 좋은 만남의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친구의 소개나 모임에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가보세요. 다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기혼이신 분들은 정해월 형충 기운으로 인해 배우자와 작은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대화로 풀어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한 해를 돌아보고 감사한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가정의 화목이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이제 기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2월에 여러분과 함께하면 큰 행운을 가져다 줄 띠들이 있고 반대로 조심해야 할 띠들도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육합, 삼합, 형충의 원리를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운띠 첫 번째는 소띠입니다. 쥐띠와 소띠는 자축육합으로 하늘이 정해준 최고의 인연입니다. 자수와 축토가 만나면 토생금의 작용이 일어나 서로에게 힘이 되어줍니다. 소띠분들은 여러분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안정감을 가져다줍니다. 12월에 소띠분들과 함께 일을 추진하거나 중요한 상담을 하면 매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이나 재물과 관련된 일에서 소띠의 도움은 금상첨화가 될 것입니다. 소띠 친구나 동료, 가족이 있다면 자주 만나고 대화를 나누세요. 그들의 조언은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운띠 두 번째는 원숭이띠입니다. 쥐띠, 원숭이띠, 용띠는 신자진 삼합수국을 이룹니다. 삼합은 세 개의 기운이 모여 하나의 강력한 에너지를 만드는 것으로 원숭이띠와 함께하면 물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며 지혜와 창의력이 배가 됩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영리하고 재치가 뛰어나 여러분께 새로운 아이디어와 해결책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12월에 원숭이띠 분들과의 협업이나 파트너십은 예상 이상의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창의적인 일이나 문제 해결이 필요한 상황에서 원숭이띠의 조언을 구하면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기운띠 세 번째는 용띠입니다. 용띠 역시 삼합수국에 속하는 귀한 인연입니다. 진토는 수의 저장고로 자수와 만나면 자진합목이 되어 목의 생기를 만들어냅니다. 용띠분들은 여러분께 활력과 성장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용띠는 리더십과 카리스마가 강한 띠로 함께하면 여러분의 추진력도 높아집니다. 12월에 용띠분들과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하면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용띠분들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여러분의 운세를 한층 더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이 세 띠분들과는 적극적으로 교류하시고 중요한 일이 있을 때 함께하거나 조언을 구하시면 좋습니다. 식사 약속을 잡거나 차 한잔 나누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상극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심해야 할 띠들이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상극띠 첫 번째는 말띠입니다. 쥐띠와 말띠는 좌우충으로 12지지 중에서 정면으로 충돌하는 관계입니다. 자수는 북쪽 겨울을 상징하고 오화는 남쪽 여름을 상징하여 정반대의 기운입니다.
수극화의 관계로 서로를 소모시키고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12월에 말띠분들과는 의견 충돌이 심하게 일어날 수 있고 사소한 일도 크게 번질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세요. 특히 중요한 계약이나 금전거래, 사업상 파트너십은 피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말띠분들과 대화할 때는 감정을 절제하고 객관적으로 말하려 노력하세요. 가능하면 1대1보다는 다른 사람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만나는 것이 충돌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상극띠 두 번째는 토끼띠입니다. 쥐띠와 토끼띠는 자묘형으로 무례한 형벌의 관계입니다. 형은 겉으로 드러나는 충돌보다 은근하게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관계입니다. 예의 없는 행동이나 말로 인해 감정이 상하기 쉽고 오해가 생기면 풀기 어렵습니다. 12월에 토끼띠분들과의 관계에서는 특히 말 한마디 한마디를 조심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농담이나 가벼운 말도 상대방에게는 무례하게 들릴 수 있으니 신중하게 말하세요. 토끼띠분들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지만 피할 수 없다면 최대한 예의를 갖추고 공손하게 대하는 것이 충돌을 막는 방법입니다. 상극띠 세 번째는 양띠입니다. 쥐띠, 토끼띠, 양띠는 자묘미 삼형을 이룹니다. 삼형은 세 개의 띠가 모이면 형벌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는 것으로 감정적 상처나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양띠분들과의 관계에서도 오해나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양띠는 부드러워 보이지만 고집이 센 면이 있어 의견이 맞지 않으면 서로 물러서지 않으려 할 수 있습니다. 12월에는 양띠분들과의 중요한 결정이나 약속을 피하시고 만나더라도 가벼운 만남 정도로 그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새 띠가 함께 모이는 자리는 되도록 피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 띠분들과는 12월 한 달 동안 조심스럽게 대하시고 중요한 일은 가급적 함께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 중에 이런 띠가 있다면 피할 수만은 없겠죠. 그럴 때는 대화를 많이 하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면 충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풀어가세요. 12월의 행운 색상을 음양오행으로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색상은 단순한 시각적 요소가 아니라 오행의 기운을 담고 있어 우리의 운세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경자년생 여러분은 천간에 경금을 가지고 계시고 12월은 해수와 자수로 수의 기운이 매우 강한 달입니다.
첫 번째 행운 색상은 초록색과 청록색입니다. 이는 목의 기운을 담은 색상으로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색입니다. 금생수 수생목의 원리에서 수가 과하면 목을 생하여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초록색은 봄의 생명력과 성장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12월에 초록색 옷을 입거나 초록색 소품을 지니면 새로운 시작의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청록색은 물과 나무가 조화를 이룬 색으로 지혜와 성장이 함께합니다. 특히 중요한 면접이나 미팅이 있을 때 초록색 계열의 넥타이나 스카프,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집안 인테리어에 초록색 식물이나 소품을 배치하는 것도 운을 끌어올리는 방법입니다. 초록색은 눈의 피로도 풀어주고 마음을 안정시켜주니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두 번째 행운 색상은 노란색과 갈색입니다. 이는 토의 기운을 담은 색상으로 토생금의 원리가 작용합니다. 여러분의 본명인 경금을 생해주는 어머니 같은 색입니다. 노란색은 중앙토로 중심을 잡아주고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12월에 감정 기복이 있거나 불안할 때 노란색 옷을 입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중심이 잡힙니다. 밝은 노란색은 재물운과도 연결되어 있어 금전적인 일이 있을 때 착용하면 좋습니다. 갈색은 대지의 색으로 포근함과 신뢰를 상징합니다. 사업상 미팅이나 중요한 계약을 할 때 갈색 계열의 정장이나 가방을 사용하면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황토색이나 베이지색도 같은 효과가 있으니 활용하세요. 집에서는 노란색이나 갈색 쿠션, 담요 등을 사용하면 가정의 안정과 화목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행운 색상은 흰색과 은색입니다. 이는 금의 기운을 담은 색상으로 여러분의 본명과 같은 기운입니다. 흰색은 순수함과 깨끗함을 상징하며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12월에 특히 어울리는 색입니다. 흰색 옷을 입으면 정신이 맑아지고 판단력이 높아집니다. 은색은 금속의 광택을 담은 색으로 재물과 직결됩니다. 은색 액세서리나 시계를 착용하면 재물운이 상승하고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은으로 된 반지나 팔찌는 금의 기운을 강화시켜 여러분의 의지력과 결단력을 높여줍니다. 회색도 금의 색상 계열로 포함되는데 회색 정장이나 코트는 비즈니스 상황에서 신뢰와 전문성을 높여줍니다. 색상을 활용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옷을 선택할 때 전체를 한 가지 색으로 맞추기보다는 포인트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검은색 정장에 초록색 넥타이나 스카프, 노란색 액세서리를 더하는 식입니다. 지갑이나 핸드폰 케이스를 행운의 색상으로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사용하는 물건일수록 그 기운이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침구류나 커튼 같은 생활용품도 행운의 색상으로 교체하면 수면 중에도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12월에 피해야 할 색상도 있습니다. 바로 빨간색과 주황색입니다. 이는 화의 기운을 담은 색상으로 화극금의 관계입니다. 불이 쇠를 녹이듯이 화의 색상은 여러분의 본명 기운을 소모시키고 약화시킵니다. 12월에 빨간색 옷을 입으면 에너지가 빠지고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도 불안정해지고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기 쉬워집니다. 주황색도 마찬가지로 화토의 기운이 있어 여러분께는 좋지 않습니다. 특히 중요한 약속이나 길일에는 이 색상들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분홍색은 화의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크게 해롭지는 않지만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선물을 받았거나 어쩔 수 없이 이런 색상의 옷을 입어야 한다면 행운의 색상인 초록색이나 노란색 소품을 함께 착용해서 균형을 맞추세요. 보라색은 중간 성격의 색으로 큰 영향은 없지만 특별히 권하지는 않습니다. 파란색과 남색은 수의 기운이라 본래는 좋지만 12월에 이미 수의 기운이 과한 상태이므로 너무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색은 수의 색이면서 동시에 모든 색을 담고 있어 무난하지만 너무 어두운 느낌이 들 수 있으니 밝은 색과 조화롭게 사용하세요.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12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분석하여 엄선한 날들입니다. 첫 번째 길일은 12월 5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10월 16일로 천간 무토지지 신금의 무신일입니다. 신금은 경금과 같은 금의 기운으로 비견 겁재가 되어 여러분의 의지와 결단력을 높여줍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신자진 삼합수국을 이루어 길한 기운이 더욱 강화되는 날입니다. 두 번째 길일은 12월 9일입니다. 음력 10월 20일로 임자일입니다. 임수자수의 조합으로 여러분의 본명과 완전히 같은 기운이 겹치는 날입니다. 비견일로 자신감과 추진력이 최고조에 달하며 하고 싶었던 일을 시작하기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사람들과의 만남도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세 번째 길일은 12월 13일입니다.
음력 10월 24일로 병진일입니다. 병화는 태양과 같은 강한 불의 기운이고 진토는 습토로 수를 담을 수 있는 저장고입니다. 진토는 자진합목을 이루어 여러분께 목의 생기를 가져다 줍니다. 재물운과 귀인운이 함께 따르는 길한 날입니다. 네 번째 길일은 12월 21일입니다. 이날부터는 무자월로 접어든 시기입니다. 음력 11월 2일로 갑자일입니다. 갑목자수의 조합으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의 오행순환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모임을 갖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12월 25일입니다. 음력 11월 6일로 무진일입니다. 무토진토의 조합으로 토의 기운이 매우 강한 날입니다. 토생금으로 여러분의 본명 기운을 보강해주며 안정과 풍요를 가져다주는 날입니다. 크리스마스이기도 하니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기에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12월 30일입니다. 음력 11월 11일로 계유일입니다. 계수 유금의 조합으로 금생수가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유금은 경금 신금과 함께 금의 삼합을 이루며 유자반합의 관계로 여러분께 특별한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의미 있는 날입니다. 이 6개의 길일에는 중요한 약속을 잡으시거나 계약을 하시거나 새로운 시작을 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소중한 사람들과 만남을 가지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12월을 보내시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형충의 기운이 있는 달이니만큼 감정 조절에 신경 쓰세요. 화가 나거나 섭섭한 일이 있어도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둘째, 건강관리에 소홀하지 마세요. 추운 날씨에 몸을 따뜻하게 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드세요. 셋째, 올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한 마음을 가지세요. 힘들었던 순간들도 모두 여러분을 성장시킨 소중한 경험입니다. 넷째, 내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목표와 계획을 세워보세요. 작은 것부터 하나씩 이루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1960년생 경자년 쥐띠 여러분은 타고난 지혜와 강인함을 가진 분들입니다. 물과 금의 조화로운 기운은 어떤 어려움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주었습니다. 2025년 한 해도 여러분께서 잘 견뎌내셨고 이제 마지막 달을 맞이하고 계십니다.
이번 12월은 마무리와 동시에 새로운 준비의 시간입니다. 지난 일들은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기고 아쉬웠던 일들은 교훈으로 삼으세요. 그리고 다가올 2026년을 희망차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앞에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12월이 따뜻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마음만은 따뜻하게 한 해를 아름답게 마무리하시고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이 또한 지나갈 것이며 좋은 일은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강하고 지혜로운 분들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제가 정성껏 읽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행복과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12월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계세요.